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구 장 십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구 장 십 절에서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한 절 한 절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봉독합니다. 그때 다메섹에 아나니아라 하는 제자가 있더니 주께서 환상 중에 불러 이르시되 아나니아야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들어와서 자기에게 안수하여 다시 보게 하는 것을 보았느니라 하시거늘, 여기서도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을 결박할 권한을 대제사장에 대해서 받았나이다 하거늘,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니, 즉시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어져 다시 보게 된지라. 일어나 세례를 받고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다 함께 읽겠습니다. 사울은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당혹하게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옆에 분과 인사하겠습니다. 많이 더우시죠? 날씨가 정말 더운 것 같아요. 그렇죠? 밤에도 에어컨 틀고 주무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아, 어, 에어컨 안 틀고 주무시는 분들도 있구나. 아, 너무 덥더라고요, 날씨가. 더운 날씨에 또 코로나가 확산이 되면서 많이들 힘드실 텐데 항상 건강 주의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강하게 부탁드립니다. 우리 다시 한번 인사해 볼까요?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꼭 내, 제가 말을 해야지 하는 거죠?
만일 무인도에 여러분들이 살게 된다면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옆에 분에게 한번 물어보세요. 당신이 여러 무인도에 산다면 가장 필요한 게 무엇입니까? 한 번도 안 살아보셔서 잘 모르겠죠? 만일 무인도에 갇힌다면 여러분에게 가장 필요한 물품이 뭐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어떤 분은 음식이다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고 또 어떤 분은 식수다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가장 큰 어려움은 저는 무엇보다 외로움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고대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는 인간은 본질적으로 사회적 동물이다라고 이야기하였다고 주일날 목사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성경에서는 하나님께서 홀로 있던 아담에게 하와를 주셨어요. 그때 아담이 하와에게 감탄하며 이제야 나타났구나라고 외쳤다고 새번역 성경은 번역하기도 하였습니다. 마침내 자신과 같은 존재를 만남에 아담은 너무나도 기뻐하였다라는 사실이죠. 이를 통해 사람은 홀로 살아가는 것이 무엇보다 힘든 존재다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사람은 어떠한 사람에게 영향을 받지 않고는 결코 살아갈 수 없는 존재라는 사실이죠. 그리스도인을 박해한 사울에게도 이방 선교에 집, 새로운 지평을 열어주었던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다메섹에 거주하던 아나니아라는 제자였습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 그 많은 제자들 중에서 아나니아를 선택하셔서 사울에게 이방 선교의 새로운 지평을 열게 하셨을까요? 예수님을 만나기 전 사울이 어떤 사람이었는지는 우리도 알고 그 당시 그리스도인들도 모두 잘 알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예수님이 아나니아에게 사울을 찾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때 아나니아는 사울이 주의 성도들에게 사울이 적지 않은 해를 끼친 사람이었다고 외쳤습니다. 또한 사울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선포할 때도 그 말을 듣는 많은 사람들이 사울이 자신을 속이려고 한다라고 외치기도 하였습니다. 만일 사울이 예수님을 만났음을 온전히 증명할 사람이 없었다면 모든 사람이 자신을 속인다고 생각하고 사울의 이야기를 듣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환상 중에 아나니아를 부르신 겁니다. 이러한 아나니아에 관해 사도행전 이십이 장 십이 절은 율법에 따라 경건한 사람으로 거기 사는 모든 유대인에게 칭찬을 받는 사람이다 라고 기록합니다. 또한 오늘 말씀은 이러한 모든 모습을 한마디로 이렇게 표현합니다. 제자.
이를 통해 예수님은 예수님의 제자를 통해 또 다른 예수님의 제자를 세우게 됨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그렇다면 어떤 사람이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는 것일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 어떤 사람이 예수님의 진짜 제자인지를 잠시 묵상해 보려 합니다. 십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아나니아를 부르실 때 아나니아가 이와 같이 대답합니다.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우리는 별로 신경 안 쓰고 보겠지만 어떻게 아나니아가 예수님의 부르심에 이렇게 즉각적으로 응답할 수 있었을까요? 원활한 소통은 원활한 교제가 이루어져야 가능합니다. 이를 통해 주님의 음성에 아나니아가 즉각적으로 응답할 수 있었던 이유는 아나니아와 예수님이 매우 깊은 관계를 이루고 있음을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나니아와 예수님은 그 누구보다 가까운 관계였습니다. 그래서 아나니아는 예수님과 원활한 소통을 이룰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를 통해 예수님의 제자는 무엇보다 예수님과 항상 동행하는 사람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예수님의 음성이, 음성을 잘 듣지 못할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아마도 현실이라는 벽 때문에 예수님과 항상 동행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불편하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 어떠한 가-, 상황 가운데서도 예수님과 항상 동행할 수 있어야 한다는 사실이죠. 그래야 우리는 예수님의 음성을 올바르게 듣고 또한 분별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과 원하는 소통을 이루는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는 것이죠. 예수님과 동행하며 예수님의 음성을 들으면서 예수님의 원활한, 예수님과 원활한 소통을 이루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이라는 의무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순종 없이는 예수님과 온전히 동행함을 증명할 수 없고 또한 예수님과 원활한 소통을 이루고 있는지도 확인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아나니아는 예수님의 제자로서 어떻게 말씀에 순종하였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이 아나니아에게 말씀하십니다. 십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일어나 직가라 하는 거리로 가서 유다의 집에서 다소 사람 사울이라 하는 사람을 찾으라. 그가 기도하는 중이니라. 그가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들이 들어와서 자기에게 안수하여 다시 보게 하는 것을 보았느니라. 예수님은 아나니아에게 다소 사람 사울을 찾아갈 것을 명령하십니다. 그러자 아나니아가 사울에 관해서 십삼 절과 십사 절에 이와 같이 대답합니다. 주여, 이 사람에 대하여 내가 여러 사람에게서 듣사온즉 그가 예루살렘에서 주의 성도에게 적지 않은 해를 끼쳤다 하더니 여기서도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을 결박할 권한을 대제사장에게 받았나이다.
아나니아는 사울이라는 이름이 주는 공포를 잘 알고 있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런데도 예수님께서는 이런 아나니아의 외침에 십오 절과 십육 절에 이와 같이 명령하십니다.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이 앞선 여섯 절의 말씀을 간단히 설명해 보면 예수님께서 아나니아에게 사울을 찾으라 명령하셨습니다. 그러자 아나니아가 사울은 매우 위험한 사람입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그때 예수님은 아나니아에게 사울은 예수님의 제자로 삼을 것임을 알리면서 그에게 가라 명령하셨다는 사실입니다. 만일 여러분이라면 너무나도 보기 싫은 원수와 같은 그 사람에게 예수님께서 가라 말씀하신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침묵으로 응답을 하시는군요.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모세의 모습이 겹쳐 보였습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을 출애굽하실 것을 완벽하게 계획하셨습니다. 하지만 모세는 이러한 하나님의 계획에 어떻게 반응합니까? 제발 보낼 만한 자를 보내라고 끊임없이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여러 번 모세를 설득하죠. 계속해서 설득하신 하나님께 모세는 마지막으로 이와 같이 대답합니다. 오 주여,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무슨 말입니까? 자기는 절대로 갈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왜 모세가 이런 하나님의 말씀에 이렇게 응답하고 있는 것입니까? 모세의 마음에 하나님에 대한 그 완벽한 믿음보다는 두려움과 공포가 더 많이 차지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나니아도 사울이라는 이름이 주는 두려움과 공포에 관해서 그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사울을 찾, 예수님께서 사울을 찾으라고 말씀하실 때 그는 너무나도 위험한 사람이다 라고 대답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아나니아에게 가라 라고 말씀하셨을 때 사울이 어떤 사람인지를 잘 알고 있는 아나니아도 모세처럼 오 주여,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라고 대답할 수 있었지 않을까요? 하지만 예수님의 명령에 아나니아는 온전한 순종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십칠 절 말씀입니다. 아나니아가 떠나 그 집에 들어가서 그에게 안수하여 이르되 형제 사울아, 주 곧 네가 오는 길에서 나타나셨던 예수께서 나를 보내어 너로 다시 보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다. 아나니아는 예수님의 말씀에 그 어떤 핑계도 대지 않고 그 자리에서 일어나서 사울을 찾아서 안수하고 예수님께서 자신을 보내셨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아나니아의 순종을 통해 십팔 절에 보면 사울이 눈을 떠서 다시 보게 되었음을 성경은 기록합니다. 그 이후에 일어난 일에 관해 십팔 절 하반절부터 이십이 절은 이와 같이 기록합니다. 제가 새번역 성경으로 잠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는 일어나서 세례를 받고 음식을 먹고 힘을 얻었다. 사울은 며칠 동안 다마스쿠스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지냈다. 그런 다음에 그는 곧 여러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선포하였다. 그 말을 듣는 사람들은 다 놀라서 말하였다. 이 사람은 예루살렘에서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이들을 마구 죽이던 바로 그 사람이 아닌가? 그가 여기 온 것도 그들을 잡아서 대제사장들에게로 끌고 가려는 것이 아닌가? 그러나 사울은 더욱더 능력을 얻어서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증명하면서 다마스쿠스에 있는 유대 사람들을 당황하게 하였다. 오늘 말씀은 이렇게 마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그토록 박해했던 사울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선포하고 심지어 자신을 향해 불만을 토로하던 사람들을 향해 더욱더 열정적으로 예수님을 전함으로 다메섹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당황케 하였다. 오늘 본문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한 예수님의 제자를 통해 또 한 명의 예수님의 제자가 세워졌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의 제자를 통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카일 아일드먼 목사님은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질문이 우리가 예수님의 팬인지 아니면 제자인지에 관한 질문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예수님을 따라다니던 많은 팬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시자 모두 예수님을 떠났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에게서 더 이상 얻을 것이 없다고 그들은 판단하였기 때문이죠. 팬은 자신의 유익을 위해 자신이 좋아하는 누군가를 따라갑니다. 그러다가 자신에게 조금이라도 불이익이 생기거나 또는 자신에게 아무런 유익이 없다고 생각하면 가차없이 그를 돌아 떠나가게 됩니다. 물론 모든 팬이 그런 것은 아닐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팬과 제자는 질적으로 너무나도 큰 차이가 있다는 차이죠. 팬은 자신을 위해 누군가를 쫓아가지만 제자는 오직 자기 선생님을 따라 걸어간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유익을 위해 예수님을 따르는 팬입니까? 그렇지 않으면 우리의 유일한 선생님이신 또한 주인이신 예수님을 따라가고 있는 제자입니까?
만일 아나니아가 팬이었다면 사울을 찾아가라는 명령에 결코 온전히 순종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팬은 위험을 감당하며 순종하려 하지 않기 때문이죠. 하지만 아나니아는 팬이 아닌 제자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에 믿음으로 온전히 순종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 땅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넘쳐날 때 이 세상의 악함이 약화되어 가지만 예수님의 제자가 아닌 팬들이 넘쳐나게 되면 이 세상의 악함은 결코 줄어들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현 시대를 한번 봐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까? 아니면 예수님의 팬들이 많은 것 같습니까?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로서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마도 이 땅에 있는 그리스도인이 자신이 예수님의 제자라고 생각하며 살아갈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너무나도 안타깝게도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것에 관심이 없이 예수님의 팬으로서 살아가는 사람들도 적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제자로 살아가는 일은 내 유익보다 하나님의 영광이 우선되기 때문입니다. 제자로 살아가는 것은 내 유익보다 하나님의 영광이 우선되는 삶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영광이 우선되는 삶입니까? 그렇지 않으면 내 유익이 우선되는 삶입니까? 만일 아나니아가 자신의 유익을 생각하고 자신의 편의를 생각했다면 결코 예수님의 음성에 순종하며 응답하지 못하였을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주시는 예수님의 말씀에 얼마나 아멘으로 응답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얼마나 우리는 그 편의에 따라서 이 말씀은 나에게 필요한 말씀이지만 저 말씀은 나에게 필요하지 않다라고 생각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성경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모든 말씀이 우리에게 필요하다 말씀합니다. 들으라 말씀하시죠. 하지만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보내는 삶을 얼마나 많이 살아가고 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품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삶, 결코 쉬운 삶이 아닙니다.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내 유익보다 하나님의 영광이 우선되는 삶이 바로 제자의 삶이기 때문입니다. 아나니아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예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였습니다. 그 결과 이방 선교의 새로운 길을 열었던 예수님의 또 다른 제자 사도 바울이 세워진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인 아나니아 이름은 오늘 말씀과 사도행전 이십이 장에 아주 잠깐 등장할 뿐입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의 이름은 신약 성경에 계속해서 등장합니다. 그리고 지금도 그리스도인이라면 사도 바울의 이름을 모르는 사람은 아마 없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 그리스도인에게서 이 이름보다 더 아름다운 이름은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에 어떤 이름으로, 이름으로 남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의 나라에 입성할 때 우리는 어떠한 이름으로 들어가려 하십니까? 저는 예수님의 제자라는 이름만 있어도 충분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현실의 많은 그리스도인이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기보다는 예수님의 팬으로서 남기를 원하는 것 같습니다. 이 땅에 조금 더 예수님의 제자가 늘어난다면 이 세상은 지금보다는 조금 더 아름다운 모습이 되어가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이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는 예수님의 제자라는 이름을 갖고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이 지역에, 그리고 우리의 삶의 터전에 오직 예수님의 이름이, 예수님의 능력이, 예수님의 권세가 흘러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에 현혹되어 살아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 살아가는 믿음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유일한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